Good morning 베델 가족 여러분. 캘리포니아의 상큼한 아침처럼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께 제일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요일엔 팬데믹 시대에도 필사적으로 기도하는 카타콤 기도회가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죠. 옷을 만드는 일은 재단사의 일이고, 구두를 수선하는 것은 구두 수선공의 일이고, 기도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일입니다. 우리는 이 혼탁한 시대의 성도로서 기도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구합니다. 기도에 집안일을 하면서 참여하셔도 좋지만 미리 집안일 끝내놓고 참여하는 것을 권면해 드립니다. 아이티튜드! 오늘 부를 찬송은 팔십칠 장 내 주님 입으신 그 옷은입니다. 왕의 옷을 입으시고 아름다운 향기를 뿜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내 주님 입으신 그 옷은 참 아름다워라. 그 향기 내 맘에 사무쳐 내 기쁨 되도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아멘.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에 용모가 변화되어 그 옷이 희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세 제자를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서 같이 기도하면서 일어났던 사건을 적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 데리고 산에 올라가 같이 기도하시는 이 모습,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같이 기도하는 이 모습이야말로 그 무엇보다도 큰 힘과 격려가 됩니다. 나 혼자 홀로 남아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기도하는 사람이 나 혼자만 남아있다고 생각해 볼 때 얼마나 주눅이 들고 또 의기소침해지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 기도하는 모습은 예수님이 그 고난받으실 일에 대해서 말씀하신 후에 어쩌면 자기가 함께 섬기는 스승이 곧 죽어야 된다는 이 메시지에서 누가 그렇게 좋아했었을까요? 오히려 그들에게 격려하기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오히려 이 변화산상에서 우리 예수님의 그 변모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옛 언약의 대리자라고 할 수 있는 모세, 그리고 장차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예언했던 엘리야, 두 대표적인 인물이 등장을 하고 같이 그 안에서 아주 신비한 경험들을 하죠. 결국 이들이 예언하고 기대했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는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무엇을 할 사람인가? 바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장차 별세하실 것에 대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엘리야가 나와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메시지가 앞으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나라를 완전히 독립시키신다든지, 예수님께서 나오셔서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를 적대하던 모든 적들을 단칼에 없애버리시든지 뭐 이렇게 나와야 좀 신이 날 터인데, 오히려 이 모세와 엘리야가 등장해서 했던 말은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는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신다라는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십자가에서 돌아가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어제 보는 바로 그 본문과 그 같은 맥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은 이 별세라는 말이 제가 몇 번 설교 중에도 언급했던 단어이긴 한데요. 헬라어로 보면 이것이 엑소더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출애굽이죠.
모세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지 않습니까? 어, 죄, 이 애굽의 종살이하던 그들을 해방시켰던, 자유케 하셨던, 구원하게 하셨던 일이 바로 엑소더스였는데, 예수님께서 이스, 예루살렘에서 엑소더스 하신다, 즉 장차 다가오는 그 고난을 엑소더스라고 표현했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죽어주심으로 인해서 정작 애굽에서 노예살이 하듯이 죄의 노예살이 하고 있었던 우리들을 온전케 자유하게 하시며 구원해 주실 우리 주님의 이 메시아의 모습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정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어, 앞으로 우리를 위해서 하실 귀한 사역들을 더욱더 기대하고 십자가의 어떤 소중한 은혜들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어, 철장권으로 완전히 어, 적을 파죽지세로 단칼에 없애시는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정치적인 어떤 메시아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부터 엑소더스, 별세, 출애굽하게 하셔서 자유케 하게 하실 바로 그 고난의 종으로 메시아가 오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 중에 완전히 이 베드로와 이 제자들이 모세가 나타나죠. 엘리야가 나타나죠. 그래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나는 모세, 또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여기 있는 게 좋겠습니다. 그 기가 막힌 영광스러운 자리에 더 있기를 원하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빽빽한 구름 속으로 그들을 인도하시면서 결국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의 말을 들으라, 그의 말에 순종하라. 즉 십자가의 길을 가고 있는 너희 메시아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길을 같이 따라가라고 말씀하죠. 이 말씀 후에 구름이 사라지면서 그들을 영광스러운 그 모습 속에 끌고 가려고 했던 모세와 엘리야는 사라지죠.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우리들의 시선을 빼앗는 일들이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정말 화려하고 정말 반짝반짝거리고 우리를 정말 충분히 유혹할 만한 것들이 얼마나 우리 주위에 많습니까? 그러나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직 그의 말을 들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속에 순종하며 살 것을 권면하시죠. 그리고 우리의 눈에는 오직 주만 보이더라. 예수만 보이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를 미혹하는 다른 것의 시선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다보고 주님만 쫓아가는 우리 주님의 제자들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이 귀한 메시지를 이 변화산상에서 그 황홀한 영광 중에 또 불구하고 다시 한번 제자들에게 각인하여 가르쳐 주시듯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별세하시는 십자가의 이 귀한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얼마나 멋있고 박수받고 영광스러운 자리에 있기를 원하는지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 제대로 깨닫지도 못하고 구하는 것들이 어쩌면 이 베드로의 고백과 같이 우리 안에도 있을 수 있음을 아, 깨달으며 더욱더 겸손히 주님이 부르시는 길을 순종하며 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시선을 가로막고 있는 여러 가지의 장애물들 하나님께서 제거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는 오직 예수만 바라다 보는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시며 우리의 영안을 여셔서 주님 바라다 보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주님 쫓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믿음의 길 갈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